안녕하세요, 푸른입니다. 푸른의 랩스파. 네, 이번 회차는 제가 까먹고 <laughs> 있었던 그런 컨셉으로 방송을 준비하려 합니다. 리플레이 보면서 좀 복귀를 해보는 식으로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이제 라이브로 하는 거 말고. 자, 그러면 랩스파 시작 한번 해볼까요? 지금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첫째 판 일단 엘포르테하고 싸워봅니다. 일단 제가 따로 command를 뭐 쓰지는 않을 거예요. 그냥 경기를 <laughs> 예상하는 방식으로 어, 진행을 하는 걸 보시면 되겠습니다. 엘포르테하고 싸울 때 좀 제가 신경을 많이 쓰는 건 saving을 얼마나 잘 쓰느냐 그거거든요. 엘, 먼저 다운을 한번 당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엘포르테가 그 하바네로 표시에서 토스타다 프레스나 아니면은 프로펠러 토르티야 이거를 이지선다를 많이 걸기 때문에 그거 피하는 거를 우선으로 하고요. 그리고 확정 반격으로 제가 지금 울콤 게이지 쳤는데 그 엘포르테가 퀘사디아 봄을 쓰면은 그걸 가드를 할 수 있습니다. 가드 이후에 울콤이 확정입니다. 이 가드 경직차가 길, 긴 기술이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퀘사디아 봄 나올 때는 되게 아니 이게 울콤 게이지가 잘 있으면은 퀘사디아 봄 가드하는 거를 신경을 많이 써요. 일단 지금은 경기 상황이 다행히도 잘 풀려서 예, 이렇게 쭉 그냥 순조롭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뭐 이 정도에서 울콤 맞춰봤자 뭐 데미지 고만고만하죠. 싸울만 합니다. 퀘사디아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울콤 게이지 쳤습니다. 울콤 게이지 쳤으니까 움직임이 많이 버튼을 많이 안 누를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저 이엑스 아드권 실패한 거죠. 울콤 한번 넣고 싶어서. 자, 두 번 실패했어요. 세 번. 자, 이엑스 광역권 빡 죽습니다. 그냥 체력 상황 많이 없습니다. 퀘사디아 봄 한방 가드 시키면은 그냥 울콤으로 끝낼 수 있는 데미지긴 한데 결국은 어, 딜캐 못하고 마지막 라운드까지 넘어가게 됐네요. 자, 퀘사디아 봄. 자, 생으로 날라오는 퀘사디아 봄이 좀 신경이 많이 쓰여요. 일단 데미지를 많이 줬으니까 엘포르테 자체도 퀘사디아 봄을 주력 데미지 원으로 삼는 게 눈에 보이죠. 계속해서 지금 버튼을 몰고 있을 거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제가 굉장히 신경이, 신경을 많이 쓰고 있었습니다. 자, 이거는 저도 피하고요. 단공각으로 떠요, 저게. 자, 이제 울콤 쳤죠? 요렇게 일단 reversal 떴죠? 요러면 확정인데 그 엘포르테하고 단 사이의 거리, 그러니까 단이 앞점프에도 퀘사디아 봄 나오는 거를 가드할 수 있는 거리, 그 정도에서 뛰어주면은 엘포르테가 한 번씩 쓸 때가 있습니다. 그거 나올 때까지 사실은 계속해서 낚아야 돼요.
두 번째 판 넘어왔습니다. 사가트하고 싸우고요. 아이디가 마코토지만 사가트 쓰는 유저예요. 사가트하고 싸울 때 뭐 타이거샷 거리 조심하고 서로 아조건으로 상쇄하고 앞점프 조심해서 들어가고 뭐 그냥 기본적인 거예요. 다른 캐릭터들하고 똑같이 그냥 <clears throat> 가급적이면 원거리에서 좀 견제를 했다가 이제 게이지가 있으면은 한 번에 근거리로 진입을 해서 그냥 승부를 봐야 됩니다. 일 라운드 뭐 일단 아직까지는 체력 상황 좋은 채로 진행이 되고 있죠. 저기서 사실 번쩍했을 때 잡는 게 조금 더 나은 선택이었습니다. 게이지가 하나 있죠. 단공각. 근데 계속해서 데미지가 깎여 나가고 있어요. 단이 불안불안합니다. 다행히 단공각이 이엑스 타이거니에 깨지지 않고 일 라운드 가져간 데는 성공을 했고요. 이 라운드 넘어갑니다. 원거리를 벌리겠죠. 그렇죠? 구석에 몰려있지만 사가트가 사실 그렇게 크게 불리할 건 없어요. 일단은 어, 자신의 앞으로 넘어오는 상, 그, 다가오는 상대를 끊어낼 수 있는 수단이 굉장히 많고, 지금 보셨듯이 타이거니로 빠져나올 수 있는 기술도 있기 때문에 오히려 제가 접근하기가 좀 까다롭습니다. 어떻게든 사가트는 접근하기까지가 굉장히 이제 큰 문제가 있고요. 접근하고 난 이후부터는 뭔가 대책을 세워야죠. 아무튼 열심히 조금 후드려 찹찹 해보려고 했으나 어, 여러 견제들이 낚여서요. 말려서 지금 체력 상황이 굉장히 바닥을 치고 있는 모습입니다. 단공각도 함부로 못 쓰겠더라고요, 여기서. 이런 식으로 가드 데미지로 이 라운드는 사갓이 가지고 가고요. 결국 삼 라운드까지 가게 됐죠. 게이지 저 정도로 남겨둔 채로. 자, 이엑스 타이거 니로 화면 구석으로 몰고 있는 사가트. 이엑스 타이거 샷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사가트는 굉장히 이제 원거리에서 상대방을 압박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충분합니다. 충분한 시점이고, 화면 중앙에서 지금 나오지 못하게 계속해서 따라, 예, 타이거 샷으로 압박을 했지만 저거 한번 울통 뚫어, 뚫어서 다행이긴 했어요. 그래도 어느 정도 체력은 깎아놨으니까. 잡아주고 대시 두 번 따그닥따그닥 다시 한 번 더 뒤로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역가도 넘어가죠. 막혔습니다. 여기서부터 시작이고, 아, 이거 번쩍이는 거 뒤잡아줬죠. 아까 일 라운드에서는 보여주지 않았던 그런 건데 저거 콤보가 삑사리 났습니다. 다시 한 번 더 견제를 끝없이 해보려고 하지만 안 되고요. 구석에 몰린 단입니다. 여기서 빠져나가기는 굉장히 좀 어려워 보이죠. 역가드에서 짤짤. 자, 이렇게 해서 가드 데미지를 결국은 사가트가 경기를 쟁취하게 됐네요. 둘 다 씨씨예요. 가드 데미지.
그러니까 사가트한테 잘못 깨기 당하는 요, <laughs> 이 모양이 날 수가 있음, 있습니다. 석양을 무대로 싸우는 아벨과의 대전입니다. 아벨의 저 costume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약간 도조 느낌도 나고 좋네요. 아벨하고 싸울 때 어, 키포인트 하나, 아벨이 앞대시하고, 아니 앞차기하고 앞대시하면은 무조건 황룡 올리거든요. 저게 프레임 손실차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근데 맞더라고요, 잘. 그냥 경험적인 데이터입니다. 화면 원거리에서 아벨이 휠킥을 쓰게 된다면은 그 휠킥을 승룡권으로 끊어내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이에요. 그래서 저도 황룡권으로 대체, 대처를 하려고 하는데, 글쎄 요즘은 눈이 침침해서. 자, 울콤 빅선 나고 요 저거는 거리가 안 돼요. 황룡권 계속해서 앞차기 이후에 대시를 올리고 있죠. 황룡권으로 잡아주고, 오, 역상으로 가구나. 황룡권, 황룡권 따닥. 여기서 죽는 건가? 죽는 건가? 토네이도. 아, 백대시하다 잡혔죠. 피하려고 하다가. 현재 상황 게이지가 두 개 정도 있는 단이고, 그 다음에 두 개 반 정도 거의 세 개를 채워가고 있는 아벨입니다. 지금 근접 상황에서 케이가 공방을 펼치고 있고요. 단공각으로 접근하는 단, 그리고 아벨은 화면 구석에서 어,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호일킥, 아마 휠킥 준비하고 있을 거고요. 그렇죠. 저거 다시 한번 더 황룡권으로 끊어냅니다. 일단 단의 입장에 있어서는 휠킥은 잘 끊어낼 수 있는 좋은 데미지원이죠. 다시 한번 더 잡아주고, 역가드 들어가나요? 자, 역가드가 안 들어가서 정가드로 떨어졌지만 다행히도 강기, 강발 맞았고, 자, 앞잡기 넘어갑니다. 화면 구석에 몰아놓고 다시 한번 거리 잘못 잡아서 뒤잡기 당한 아벨. 단공각으로 라운드 마무리 짓고 어, 승리의 행방은 삼 라운드로 넘어가게 됩니다. 마지막 라운드에서 지금 아벨이 게이지가 두 개가 있기 때문에 휠킥보다는 뭐 다른 이엑스 게이, 이엑스 saving 콤보를 쓰는 게 좀 바람직해 보이고요. 이엑스 마르세유 롤링 다가와서 잡아줍니다. 다시 한번 더 토네이도 불러주고 패턴 걸어주지만 예, 들어가지 않고요. 화면 구석에 몰린 아벨 다시 한번 빠져나오고 단공각으로 접근하는 단입니다. 자, 기분 좋게 해서 먼저 위를 점했고요. 그 다음에 토네이도 다시 한번 더 들어가주죠. 체력 상황 얼마 좋지 않은 단이기 때문에 조심하게 신중하게 플레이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휠킥 나올 이제 거리를 유념해야 되고요. 마르세유 롤링 저거 잡아줄 수 있었는데 잘 제대로 못 잡아준 게 좀 안타깝네요. 자, 앞잡기 역가드 잘 가다 해주고요. 토네이도로 결국 마무리 되는 경기가 되었습니다.
Abel wins!
자, 오늘의 마지막 경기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은 트레이닝 스테이지에서 고우키하고 한번 싸워보죠. 자, 화면, 아니, 그 경기 처음 시작부터 데미지 준수하게 쌓아나가고 있습니다. 저거 서서 가다 할 필요는 없었는데 뜨겠죠. 공대공 견제를 착실하게 쌓아나가면서요, 데미지를 차근차근 쌓아나가는 단입니다. 화면 구석에 몰렸지만 조심해야죠. 승룡권 올라갔습니다. 다시 아수라를 피하는 고우키. 창공파동권으로 가드를 붙이고 그 다음에 다시 지상 패턴 쓰려는 고우키인데요. 여기를 잡아주고 saving 피하고, 예, 여기서 block string 실패. 체력이 좋지 않기 때문에 신중하게 가야 됩니다. 뭔가 한 방에 귀책은 있을 거예요. 그런 거 없다. <laughs> 근데 예, 일단 저거는 가드 데미지로 죽을 상황이라 저렇게 했어요. 저거 황룡권 제가 왜 썼는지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약단공으로 화면 구석으로 보내고 다시 한번 더 공중으로 들어가려고 했습니다. 승룡권 뒤를 잡았으니까 패턴이 들어가야죠. 이제 못 들어갔죠. 요건 뜰 것 같아서 썼고요. 승룡권 백기습 날아오는 거는 안정적으로 좀 쳐줄 수 있는 이렇게 장점이 있습니다. 대신에 화면 근거리에서 너무 빠, 이르게 떨어지면 좀 곤란한데. 승룡권! 자, 여기서 제가 생각할 수 있는 건 울콤 한 방 어떻게 꽂아 넣느냐 그거거든요. 여기서 실패. 백다시 하겠지. 다시 한번 뒤로 잡아주고요. 역가드 노려봅니다. 가 아니네요. 다시 한번 잡아주고. 백기습 올 것 같았는데 안 됐어요. 저게 파동권이었으면, 아도권이 아니고 파동권이었으면 맞았을 텐데. 이엑스 백기습 안 들어갔고 중인데 중단공으로 한번 낚아보려고 했으나 실패. 네, 요렇게 해서 고우키가 결국 경기를 좀 이기는 어, 판이 나왔습니다. 아, 네, 그렇습니다. 이게 약간은 좀 다른 느낌의 이 멘트일 거예요. 어, 좀 여러가지 방면으로 이 랩스파나 아니면 제가 보여드리는 이제 컨텐츠를 좀 세분화 시키려고 구상 중이니까, 예, 앞으로도 계속 관심 가지고 지켜봐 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지, 지금까지 푸른이었고요. 저는 또 다음 방송에서 찾아뵙기로 하죠. 대단히 감사합니다. 방송 끝!